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어 저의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들은 감추어 주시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드러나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듣는 이들에게도 지혜를 주셔서 말씀의 신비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네. 어떤 사람이 해외로 여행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는 여행을 떠나기 전에 자신을 섬기던 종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자기 재산을 맡겼습니다. 주인은 종들 각자의 능력에 따라서 한 사람에게는 다섯 달란트, 다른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그리고 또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여행을 떠났습니다. 주인이 떠난 후 다섯 달란트를 받은 종이 받은 달란트를 장사 밑천으로 활용해서 다섯 달란트를 더 벌었습니다. 두 달란트를 받은 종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그도 나가서 다섯 달란트를 받은 종처럼 자신이 받은 달란트를 활용해서 두 달란트를 더 벌었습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은 달랐습니다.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은 무슨 생각에서인지 다른 종들과는 다른 판단을 하고 행동에 옮겼습니다. 그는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가서 땅을 팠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주인이 맡긴 달란트를 땅에 묻어 숨겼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주인이 해외여행에서 돌아왔습니다. 여행에서 돌아온 주인은 종들에게 맡긴 그의 재산이 어떻게 되었는지 너무나 궁금했습니다. 종들이 내 재산을 어떻게 했을까? 당연한 일이죠. 안 궁금하고 관심이 없으면 그게 더 이상할 것입니다. 어쨌든 종들과 함께 모여서 그들과 나눠준 재산을 셈해보게 되었습니다. 다섯 달란트를 받은 이는 자신이 있었습니다. 주인에게 자신의 성과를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그는 주인에게 받았던 다섯 달란트를 내어놓습니다. 그리고 다시 다섯 달란트를 더 꺼내어 주인 앞에 놓으며 말합니다. 주인님, 여행 가시기 전에 저에게 다섯 달란트를 맡기셨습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다섯 달란트를 제가 더 벌었습니다. 주인이 이것을 보고 매우 기뻐했습니다. 주인은 종을 칭찬하면서 말했습니다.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이제 내가 너에게 많은 것을 맡기겠다. 와서 나와 함께 이 기쁨을 나누자꾸나. 다섯 달란트를 받았던 종이 칭찬을 받는 것을 보면서 이제 두 달란트 받았던 종도 주인 앞으로 나갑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종보다 절대적인 성과를 따지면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도 혹시나 하는 희망을 가지고 주인 앞에 그가 받았던 두 달란트를 꺼내놓습니다. 그리고 두 달란트를 더 내어놓으며 말합니다. 주인님, 저에게 두 달란트를 맡기셨는데 보십시오. 제가 장사를 해서 두 달란트를 더 벌었습니다.
주인은 두 달란트를 받은 자에게도 다섯 달란트를 받았던 종과 똑같은 칭찬을 해주었습니다. 다섯 달란트를 번 종과 두 달란트를 번 종이 똑같은 칭찬을 듣는 것을 보면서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이 주인 앞에 나갑니다. 그리고 주인에게 받은 한 달란트를 꺼내면서 주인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주인님, 저는 주인님을 잘 압니다. 주인님은 모진 분이셔서 장사를 하거나 거래를 할 때 마땅히 얻을 이익보다 더 많은 몫을 취하는 그런 분이심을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두려운 나머지 물러가서 주인님의 달란트를 땅에 숨겨두었습니다. 보십시오. 주인님의 것을 하나도 잃지 않았습니다. 이제 주인님의 것을 도로 받으십시오. 종은 주인이 너무 무서웠습니다. 그는 사업 수완이 좋고 다른 사람에게 매우 모질고 탐욕스러운 자라서 항상 상대로부터 더 많은 이익을 얻어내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 주인의 돈을 내가 괜히 어설프게 장사를 하다가 이익은커녕 손해를 보면 어떻게 될까? 그때 예상되는 주인의 진노가 너무 두려웠습니다. 한 달란트를 가지고 벌어봤자 다른 종들보다 많이 벌지도 못할 것입니다. 차라리 잃지는 않으면 욕은 먹지 않겠지라는 생각으로 한 행동에 주인은 오히려 격노했습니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너는 내가 그렇게 지독한 사람으로 알고 있었느냐? 그렇다면 차라리 내 돈을 대부업자들에게 맡겨서 내가 돌아왔을 때 이자라도 받게 해야지 이게 무슨 짓이냐? 주인은 한 달란트 받은 종에게 한 달란트를 뺏었습니다. 그 한 달란트를 뺏어서 열 달란트를 가진 자에게 주었습니다. 한 달란트를 받았던 종은 당황합니다. 비록 돈을 불리지는 못했을지언정 잃지는 않았습니다. 돈을 가지고 실수하거나 나쁜 범행을 저지른 것도 아닙니다. 칭찬받을 만한 결과는 아니었지만 그렇다고 있던 것마저 빼앗기고 쫓겨날 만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주인은 단호합니다. 줘도 쓸 줄도 모르는 자에게 돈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누구든지 가진 자는 더 받아 넉넉해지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그리고 저 쓸모없는 종은 바깥 어둠 속으로 쫓아내버려라. 거기서 그는 울며 이를 갈 것이다. 한 달란트를 가진 종을 우리는 쉽게 잘못했다고 생각하겠지만 사실 한 달란트를 가진 종의 판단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다고 생각하시지는 않으십니까? 그렇잖아도 그 종의 여건은 다른 종들보다 불리했습니다. 그는 종들 중에 가장 연약한 자였습니다. 능력도 가장 적어서 달란트도 가장 적게 받았습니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더 사랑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고아와 과부와 가난한 자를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신다고 하셨는데 말입니다. 오히려 한 달란트 받은 종을 배려해주고 더 많은 돈과 기회를 줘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배려는커녕 그는 저주를 받고 쫓겨납니다.
게다가 주인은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으라고 했지만 사실 돈을 빌려주고 이자를 받는 것이 유대인들에게는 그렇게 선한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자를 받기 위해 돈을 꾸어주는 것을 싫어하셨습니다. 오히려 그냥 빌려주는 것을 선호하셨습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따져보면 한 달란트를 받은 종에게 무슨 잘못이 있습니까? 그는 종들 중에 가장 약한 지체였습니다. 부당이득을 얻은 것도 아니고 악한 행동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범죄를 저지른 것도 아니고 누군가에게 해를 입힌 것도 아니었습니다. 주인의 돈을 잃어버린 것도 아닙니다. 그는 주인이 모질고 탐욕스럽다고 생각했습니다. 주인을 매우 두려워했고요. 자신의 능력이 또 돈을 충분히 불릴 수도 없다는 것도 알고 있었고 또 그럴 자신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인의 돈을 잘 보관했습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을 쉽게 정죄하지만 우리가 한 달란트 받은 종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돈을 잃지 않아도 정죄하고 쫓아내는 주인 밑에서 우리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비록 능력이 없고 약함에도 불구하고 불가능해 보이기도 하는 굉장히 많은 일들을 해야 할 것만 같습니다. 여기 나오는 주인은 분명 하나님이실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아는 사랑의 하나님과는 너무나 다릅니다. 사랑은커녕 여기 나오는 하나님은 불공평한 하나님이요 무질서와 예측 불가능한 공포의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이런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걸까요? 오늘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들어 말씀하신 이유는 오늘 말씀의 배경을 같이 보면 이해가 쉬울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같은 목적을 가지고 말씀하신 이십사 장부터 이어져, 이어지고 있는 세상의 끝날과 또 최후 심판에 관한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갈 때였습니다. 제자들은 길 위에서 성전 건물을 보고 그 아름다움과 위엄에 새삼 감동을 느꼈습니다. 그들은 스승도 그 감동을 함께 누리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성전을 조망해 보시기를 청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제자들의 기대와는 다른 대답을 하십니다. 저런 게 뭐 그렇게 중요하냐? 저 건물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제자들이 심각해졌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는 성전이 무너지다니. 그럼 하나님께서 떠나시고 세상이 끝나는 그날이 오는 것이 아닌가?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질문한 기회를 노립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이때다 싶어서 조용히 여쭤봅니다. 예수님, 예수님, 우리에게 말 좀 해주세요. 성전은 언제 무너지고 주님은 언제 다시 오시고 세상이 끝날 때쯤 되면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제자들의 질문에는 의도가 하나 숨어 있었습니다. 그날을 미리 알아서 피할 방도를 찾겠다는 거죠.
제자들의 질문에 주님께서는 처음에는 그들의 참 의도는 모른 척하면서 세상 끝날 때쯤의 징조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슬슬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진짜 의도에 대한 답을 하기 시작하십니다. 어떻게 피할 수 있겠습니까? 피할 생각하지 말고 너희는 깨어서 준비해라. 우리도 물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 끝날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을 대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무엇을 대비해야 되겠습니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말씀하시겠죠. 깨어서 준비해라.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이것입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세상의 끝이 온다고 우리가 두려워서 포기하고 무기력하게 있지 말고 깨어서 그날을 기다리며 오늘, 내일이 아니라 바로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맡긴 것들에 대해서 응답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나는 은사가 너무 적다. 또는 내 은사는 뭔가 하나님 앞에 뜻있는 것이 되기에는 너무나 보잘것없는 것 같다고 말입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크게 돌려드려야 되는데 나는 그렇게 큰 일을 할 능력이 없어. 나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 하겠지. 괜히 나서서 부끄러움을 당할 일을 안 해야겠다. 일을 망치지나 말아야지. 그래서 다가올 결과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은사를 활용하기보다는 가만히 있기를 택합니다. 가끔 이런 태도는 종말의 때와 관련해서 매우 극, 극단적인 행태로 나타납니다. 십 년 전쯤의 일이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자칭 선지자라는 홍혜선 씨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유명세를 탔습니다. 전쟁의 때를 안다고 하면서 이 환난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전쟁이 나기 전에 외국으로 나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말에 흔들렸습니다. 가족을 버리고 직장을 버리고 재산을 정리하고 미국이나 필리핀으로 떠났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다미선교회라는 이단이 있었습니다. 종말의 때를 안다고 해서 날짜까지 지정했습니다. 사람들은 재산을 팔고 직장과 사업을 정리하고 흰옷을 입고 기도원으로 모였습니다. 종말이 온다는 때가 왔고 시간은 지났지만 세상은 그대로였습니다. 들림받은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많은 사람들이 일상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들은 내일 올지도 모르는 종말의 때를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려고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의 직장과 사업과 가정과 재산을 모두 포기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것들을 가지고 어떤 것도 돌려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받은 것으로 하나님께 응답하지 못했습니다. 사실 하나님 앞에 많고 적음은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다섯 달란트를 남긴 종에게도 또 두 달란트를 남긴 종에게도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다섯 달란트를 남기나 두 달란트를 남기나 하나님께서는 적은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내가 받은 달란트로 성공이냐 실패냐 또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냐는 하나님 앞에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다른 곳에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마리아의 이야기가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하기에 좋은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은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민족의 시조이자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는 사람입니다. 이 아브라함에게 큰 반환점이 되는 어떤 결단의 순간이 찾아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이제 그에 대한 결단을 내려야 되는 순간입니다. 쉬운 결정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살고 있던 기반을 모두 포기하고 새로운 땅, 또 새로운 환경으로 나아가야 하는 무모한 상황에 아브라함이 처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우르 땅을 떠나야 한다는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갈 곳을 보여준다고 하셨으니 목적지 역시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노인이 된 아브라함에게 기반이 잘 닦인 어떤 익숙한 고향을 떠나서 전혀 모르는 새로운 곳으로 간다는 것은 그에게 있어서 굉장히 쉽지 않은 결정이었습니다. 내일에 대한 걱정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어쨌든 아브라함은 이 쉽지 않은 결정을 했습니다. 그의 조카 롯이 함께했으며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우르 땅을 떠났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는 칠십오 세였습니다. 아브라함은 후에 백 세의 아들을 낳는 기적을 체험합니다. 그리고 그 후손이 하나님의 약속대로 별처럼 많아졌으며 그는 이스라엘의 시조이자 믿음의 조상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마리아는 또 누구입니까? 우리 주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실 때 처녀의 몸으로 주님을 잉태하고 낳은 사람입니다. 마리아는 갈릴리 나사렛에 있는 자기 집에서 약혼자 요셉과의 혼인을 준비하며 지내던 중에 천사 가브리엘의 방문을 받게 됩니다. 가브리엘은 마리아를 은총이 가득하니, 우리 성경에는 은혜를 받은 자라고 부르면서 인사를 합니다. 그리고 마리아에게 성령을 통하여 메시아로 약속받은 한 남자아이를 잉태할 것이며 그의 어머니가 될 것이라고 알려줍니다. 마리아가 이 말씀을 들으니까 참 쉽지 않은 고민이 또 시작됩니다. 이 고민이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라는 마리아의 반문에서 드러납니다. 내가 결혼도 하지 않은 처녀인데 임신을 해서 배가 불러오면 부모님은, 가족들은, 친구들은, 동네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여길까? 내가 더럽혀졌다고 생각해서 요셉에게 버림을 받게 된다면 나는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정말 두려운 상황이었을 것입니다. 이때 마리아의 답변은 어땠습니까? 마리아의 답변은 이랬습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마리아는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서 성육신이 필수적이었고 그 성육신을 위해서는 인간의 협력이 필요했습니다. 마리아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민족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리아는 만세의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는 그녀의 찬양대로 공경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브라함과 마리아 그리고 한 달란트 받은 종과 제자들, 다미 선교와 같은 잘못된 종말론에 깊이 빠진 자들, 이 사람들의 차이가 어디에 있습니까? 무엇이 이렇게 다른 결과를 만들었습니까? 바로 걱정입니다. 내가 돈을 잃으면 어떻게 할까? 주인이 나를 혼내고 쫓아내지는 않을까? 세상의 끝나는 끝은 언제일까? 세상의 끝이 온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걱정은 살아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합니다. 걱정은 피할 수 없이 우리 삶에 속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도 걱정을 했을 것이고 마리아도 걱정을 했을 것입니다. 철학자 마틴 하이데거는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걱정에 사로잡혀 있다고 말합니다. 그렇다면 걱정에 사로잡힌 사람의 특징은 무엇일까요? 걱정에 사로잡힌 사람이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내일입니다. 다시 말해 미래입니다. 걱정하는 사람은 내일을 걱정합니다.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까? 그 일이 일어난다면 앞으로 어떻게 대비해야 할까? 내 노후에는 어떻게 해야 할까? 내일은 아직 오지 않은 날입니다. 아직 오지 않았다는 것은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불안해집니다. 그러기에 걱정에서 불안이 자랍니다. 그리고 불안은 두려움을 불러오고요. 두려움은 다시 불안을 불러오고 불안은 걱정을 확산시키고 또 증폭시킵니다. 메시지를 전달해야 하는 어떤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길을 떠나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겪을지 모를 몇천 가지 어려움을 걱정했기에 그런 걱정이 그의 발목을 잡은 것입니다. 결국 그는 자신에게 맡겨진 메시지를 전달하지 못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에는 주간 첫날 이른 아침에 세 여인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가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마리아 막달레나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예수님의 시체에 바를 향품을 준비해 두었다가 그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무덤으로 가는 길에 나섭니다. 처음에는 이들은 예수님을 생각했어요. 예수님의 시체에 향품을 어떻게 바를까? 시체가 온전하게 있을까? 누가 훔쳐가거나 해코지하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가, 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들에게 한 가지 걱정이 생깁니다. 무덤 앞에 돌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치우지?
예수님에 대한 생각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그 머릿속에는 이제 돌을 어떻게 치울지에 대한 걱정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성경은 여기에 대해 이렇게 덧붙입니다. 그 돌이 심히 크더라. 걱정이 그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런데 이 세 여인이 대단한 점은 걱정에 사로잡혀서 와, 우리가 어떻게 그 돌을 치우냐라고 걱정만 하다가 만 것이 아니라 어쨌든 무덤을 향해 계속 걸음을 내디뎠다는 사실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들이 무덤에 도착했을 때 그들이 그렇게 걱정하던 돌이 이미 굴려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내일에 대한 걱정을 극복할 수 있는 힌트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이데거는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걱정에 사로잡혀 있다고 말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걱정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육 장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걱정과 불안과 두려움의 연쇄를 끊기 위해서는 걱정을 하지 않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신다는 신뢰와 믿음으로 가능해집니다. 하나님께서 돌을 치워주십니다. 이런 맥락에서 하나님께서 돌보시기 때문에 내일을 걱정하지 말라는 것은 다시 표현하자면 삶에서 내일이 아니라 오늘을 중요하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천국은 내일이 아니라 오늘에 감추어져 있습니다. 죽고 나서 내일 가는 천국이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여기 계신 우리 교우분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천국 가고 싶다, 천국 좋은 곳이다 라고 하신다고 해서 제가 그 좋은 곳 하루라도 속히 가시기를, 빨리 천국 가시기를 바랍니다라고 말, 제가 말씀드리면 저보고 뭐라고 하실 겁니까? 뭐 저런 인간이 다 있노 그러시겠죠. 내일 가는 천국은 내일 누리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내일에 대한 생각과 염려로 오늘을 온전히 누리지 못할 것이 아니라 오늘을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로 생각해서 그 오늘에 우리가 온전히 몰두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새로운 땅에서 만날 불확실성과 노후를 걱정했고요. 마리아는 결혼하지 않은 처녀가 임신을 했을 때 다가올 위험을 걱정했을 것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종도 나중에 돌아올 주인의 엄격함과 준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그 욕심, 그리고 그것을 채워주지 못할 경우를 걱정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과 마리아는 자신들의 걱정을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으로 극복하고 결단했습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 받은 자는 내일에 대한 걱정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저 받은 달란트를 땅에 묻어두었을 뿐이죠. 아브라함과 마리아가 한 달란트 받은 종과 다른 결정적인 차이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그날에 감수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기대하시지 않습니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종들에게 주신 것은 그 종들이 그만큼을 감당할 수 있다고 생각하셨기에 주신 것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자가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주인이 화를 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나는 감당할 만큼만 줬는데 왜 네가 지레 겁을 먹고 오늘 아무것도 하지 않았느냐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구신은교회 교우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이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저희들에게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셨을까요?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을 누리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에게는 다섯 달란트만큼의, 또 누군가에게는 두 달란트만큼의, 누군가에게는 한 달란트만큼의 오늘이 허락될 것입니다. 하나님께는 모두가 적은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감당할 만큼만 주십니다. 이를 신뢰할 때에 내일에 대한 걱정 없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오늘에 몰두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아브라함과 마리아가 받은 은혜를 우리도 누릴 수가 있습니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종에게 하신 칭찬이 오늘 우리가 받을 칭찬이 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리라. 내일이 아니라 오늘에 충실할 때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칭찬의 말씀이 될 것입니다. 오늘을 온전히 누림으로 주님께 칭찬받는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주님께 인정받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내일에 대한 걱정과 두려움을 내려놓고 주님께서 허락하신 오늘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